꾸이년에서 하루 더 머물려고 새로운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그리고 꾸이년 시내 바로 앞에 있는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이 한낮에 강한 자외선 탓인지 이 더위 탓인지 이 넓은 해변에서 해수욕을 하는 사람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다들 그늘 밑에서 이렇게 일요일에 휴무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만 더 선선해지면은 사람들, 특히 젊은 친구들이 나와서 해수욕을 즐길 것 같습니다. 오늘 밤을 보낼 새로운 숙소 문라이트 호텔입니다. 프론트의 직원이 꽤 친절하고 그리고 이 직원이 한국인에 대해서 꽤 깊은 호감을 가지고 있더군요. 방은 작지만 깨끗하고 침구도 깨끗하고 그리고 제가 필요로 하는 냉장고나 전기 주전자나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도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요. 꾸이년을 떠나 푸옌성의 뚜이호아 쪽으로 내려가다가 염전이 있다길래 송까우 염전을 찾아서 이 좁은 골목길을 돌아 돌아서 찾아갑니다. 염전은 그렇게 넓지는 않고 지금 아직 때가 이런지 이 염전에서 일하는 염부들은 보이질 않습니다.
옹꼽에 있는 나무다리입니다. 베트남에서 제일 긴 나무다리라고 하는데 이 길이가 한 800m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다들 통행료를 지불하고서 이 다리를 건너곤 하는데 저는 5,000동을 지불했습니다. 의외로 나무다리를 건너는 현지 주민들이 많고, 그리고 제일 긴 나무다리라는 그 상징을 찾아서 온 관광객들도 여럿 보입니다.
안단에 있는 바구니배 제작소를 어렵게 찾아왔습니다. 대나무로 만든 틀에 저쪽에서는 나무 진액으로 방수 처리를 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다디아에 있는 주상절리를 찾아왔습니다. 먼저 다디아 주상절리 위쪽에 있는 등대로 올라왔는데 수많은 바위 군락들이 이 해변에 펼쳐져 있더군요. 아쉽게 등대에 오르진 못하고 주변에 집채만한 바위 덩어리들과 그리고 맑은 바닷물이 조화를 이룬 이 경치를 즐깁니다. 주상절리는 용암의 급격한 냉각과 팽창에 의해서 생긴다더군요. 다디아 주상절리들도 그렇게 생겨났고, 그 생겨나는 오묘한 이치나 그 생겨난 모양의 다양한 아기자기함이 이 코발트색 맑은 바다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보기 힘든 자연의 신비와 아름다움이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서 싸지 않은 입장료인 4만 동의 입장료이지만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고도 남은 것 같습니다.
싸게 찾은 뚜이호아의 띠 홈스테이입니다. 외관이 무척 낡아서 좀 실망스러웠지만 먼저 직원들이 다들 친절하시더군요. 그리고 싼 가격에 비해서 갖춰진 심지어 주방시설까지 그리고 욕조까지 더구나 발코니까지 있어서 나름 만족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루 이상은 숙박하고 싶진 않군요. 이렇게 오늘은 꾸이년과 뚜이호아 사이를 뜨겁게 찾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은 안녕.